네, 지금부터는 사건 전문가들 모시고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어서 오십시오.
네.
자, 첫 번째 사건은요, 한 유명 국악인 얘기인데 이 국악인이 굉장히 추태를 벌였다라고 해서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입니다. 자, 이수정 교수님, 이 유명 국악인이 11살 제자를 성추행했다고 해요.
네. 네, 뭐 지금 2020년에 일어났던 여름에 일어났던 사건인데요. 지금 11살짜리 이제 제자, 이 사람은 국가무형유산 이수자라 가지고 지금 뭐 예중이나 예고 가는 사람들 레슨도 많이 하고 그랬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11살짜리 제자를 엘리베이터 앞에서 추행을 하게 된 거고요. 그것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이상한 이제 발언을 했는데 뭐 아이에게 뽀뽀해주겠다, 생리는 하느냐, 양은 얼마나 되느냐, 뭐 아빠 몰래 엄마랑 사귀면 안 되냐 하면서 지금 심지어는 수영복 입은 여자 사진을 아이에게 보여주기도 했다고 합니다.
어휴. 네?
네.
11살짜리 제자한테
11살짜리한테. 네.
믿기지가 않는데, 이고은 변호사님, 이게 끝이 아니라 이 11살 피해 학생 어머니한테도 성추행을 했다고 하는데 이건 또 무슨 내용입니까?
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굉장히 충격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11살짜리 제자의 추행에 멈추지 않고 이 제자의 모친한테까지 강제추행한 혐의도 이번 공소사실에 담겼습니다.
네.
이 피해 제자의 이 어머니에게 두 차례 강제추행을 하고요. 한 차례는 추행을 시도하다가 미수에 그쳤다라고 합니다. 그 추행 행위 중에 하나의 태양은 좀 충격적인 부분이 이 피고인, 이 가해자가 자신의 아내 그리고 이 피해 제자의 부모, 모친과 부친이 함께 넷이 술 먹는 술자리에서 잠깐 이 피해 제자의 어머니가 화장실을 가려고 나가는 사이 쫓아가서 추행을 했다는 겁니다.
네. 아.
그러니까 자신의 아내도 있고 또 이 제자의 어머니가 아니라 아버지까지 함께 있는 자리에서 잠시 화장실에 가는 사이에서도 추행을 했다라는 점에 좀 충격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
예.
또 이 그간 이 해당 피고인이 이 어머니에게 또 수차례 부적절한 이야기도 했던 이 녹음 파일이 또 증거 기록으로 같이 제출이 됐는데 어떤 내용으로 이 피해자 어머니에게 얘기했냐?
예.
내가 언젠가 가진다 너. 언젠간 당신 내 여자야. 이렇게 통화를 했던, 이야기를 했던 녹음 파일까지 증거로 제출됐다고 합니다.
야, 이수정 교수님, 이 스승이 어떻게 스승을 떠나서 어떻게 사람이 이룰 수 있을까 싶기도 한데, 또 하나는 이 어머니는 뭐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을 당하면서도 왜 묵인했을까라는 좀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.
네. 네. 글쎄 이제 그 대목이 아마 학부형이라서 그랬던 것 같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분한테 따님이 아마 예중을 가기 위한 레슨을 받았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꾸역꾸역 참고 있다가 문제는 나만 이제 괴롭히는 줄 알았는데 따님을 통해서 지금 이제 딸까지 피해를 당했다고 이제 보고를 받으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.
후형이라서. 네. 아,
그래서 입시를 한 달 남겨놓고서는 지금 발고를 한 사건입니다.
그렇군요. 어쨌든 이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사람을 좋아하고 정이 많아서 뭐 그랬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, 자, 가정인 아버지한테 이런 변명을 내놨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?
뭐 아무래도 이제 자기 입장만 방어를 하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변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사건은 굉장히 심각한 사건이에요. 아이 입장에서 보면 11살짜리 아이 입장에서 보면 엄마도 피해를 당했다고 하지.
그렇죠.
더군다나 그 피해를 준 사람이 자기가 믿고 정말 자신의 진로를 모두 이제 지원해 줄 것 같았던 선생님이지.
네.
자기도 이제 피해를 당했지. 그러니까 두고두고 아마 이 아이에게는 정신적인 상해가 트라우마로 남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.
네.
그리고는 뭐 아무래도 이제 진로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발생하겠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소송 과정 중에 아이에게 굉장히 많이 발생했을 걸로 추정이 돼서 지속적으로 아이의 심리 지원을 누군가에 의해서 좀 전문가들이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네. 아이도 아이고 입시도 입시지만 이 부모들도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은데요.
네, 뭐 부모도 아무래도 아이가 피해를 당해서 결국에는 이제 아이의 진로를 망치는 것과 진배 없는 일이 됐고, 더군다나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사실은 선생님이라는 이제 어떤 지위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사실 피해자가 이 아이와 이 어머니뿐일까 하는 데서 굉장히 좀 의문이 들기도 하고요.
네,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차원에서 차후에 이제 이 사건이 사실은 이제 이렇게 방송을 통해 가지고 알려질 겁니다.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은 피해자들이 이제 등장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아요.
나올 수도 있다.
왜냐하면 이 국악인이라는 30대 남성이 나름대로 유명세가 있던 사람이더라고요. 네.
알겠습니다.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.